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차트 아티스트 차티. 어, 녹화 잘 되고 있네요. 자, 오늘 제가 하나 더 좀 추천을 이제 드리고 싶은 이제 추천 종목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방송을 하나 더 남기게 됐고요. 어, 차티가 추천하는 내일 구월 십일일 시초가 베팅 이제 종목 셀바스AI, 셀바스 에이아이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에이아이 로봇 좋다고 했죠. 결국 이제, 어, 마음 에이아이가, 어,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을 못 드렸긴 했지만, 아, 좀 제, 저 혼자 뭐 매수를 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일단은 이제 셀바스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더 대장인 줄 알았지만 마음, 마음 에이아이가 이제 굉장히 좋은 차트 형태를 나타나서 제가 좀 먼저 매수를 하게 됐고요. 마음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분석에도 남겨드렸죠. 이제 사게 된 이유가 바로 이제 cup and holder, 굉장히 좋은 차트 형태고요. 여기서 익절 한번 나갔고 지금 추매 조금 들어갔습니다. 조금 브리핑 해드리면 추매 들어간 상태고 이제 목표가 오만 원까지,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까지 또 보고 있으니까 요것도 매수 이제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 매수 타점으로. 근데 좀 장, 장 마감 때 이제 조금 시세가 이제 분출이 되면서 한번 또 슈팅을 시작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저는 좀 보유 관점에 있고, 이제 셀바스AI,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어, 차트를 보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모두가 셀바스 에이아이가 더 좋다고 할 때 저는 차트 보고 마음 에이아이부터 이제 잡아서 수익 낸 이제 사람이죠. 왜 그런 거를 이제 반증이 되는 거죠. 뉴스나 재무나 이런 것보다는 세력에 만드는 차트 형태를 보고 이제 이해를 하셔야지 어떤 게 대장주인지를 먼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티 방송 많이 봐주시고요. 예, 보시는 만큼 여러분들께 효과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조만간 조금 이제 하다 보면 얼굴도 좀 공개를 하고 여러분들께 좀 진심으로 한번 좀 다가가는 이제 차트가, 차티가 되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서론은 이렇고요. 공일공 구팔오 칠공일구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제 제가, 어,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좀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신 이후에 저한테 사례를 하시면 되는 방입니다. 꼭 사례 안 하셔도 되고요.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어, 기-, 수익으로 기분이 좋게, 기분 좋게 이제 익절하고 나오셨더라면은 저한테 보너스 정도는 조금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셀바스AI 제가 좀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요.
어, 제가 슈팅이 나오기 전에 굉장히 좋아하는 패턴이에요. 여러분들도 어, 차트를 좀 하루에 제가 한참 많이 볼 때는요, 거의 한 열여섯 시간을 봤어요. 차트를. 비트코인 할 때도, 그리고 주식 할 때도 차트를 엄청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파동의 형태도 중요하지만 파동의 형태보다 이런 시총이 낮거나 시총 일 조 이하, 이 조 이하의 이제 형태들은 어, 자기만의, 자기들만의 이제 패턴이 있어요. 패턴이 있고 크게 올리려고 하는 세력들의 마음이 들어가는 이제 차트가 있거든요. 이제 이 셀바스 에이아이가 제 눈에 조금 보였고 이제 또 좋은 매수 타점이 왔길래 여러분들께 좀 소-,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자, 우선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먼저 일 번, 일 번의 형태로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역 헤드앤숄더라는 패턴이죠. 역 헤드앤숄더라는 패턴으로 이제 자, 여기서, 어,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이후 슈팅. 자, 이런 형태예요. 역 헤드앤숄더. 역 헤드앤숄더의 이제 목표가는 머리 크기만큼의 일 차 목표가입니다. 머리 크기만큼의 넥라인에서 일 차 목표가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잡으시면은 어, 일 차적인 목표가 삼만 오천삼백 원 라인 나오죠. 삼만 오천삼백 원 라인이 나오면서 전고점에 이제 double top을 찍는 형태가 일단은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반드시 뭐 일 차 익절이 나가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서 음, 여기서는 조금 일 차 익절을 반드시 하시고 이제 나머지 시드로 이제 또 이후에 가격을 조금 노려봐야 하는데요. 어, 보통 이런 형태가 나오면은 이제 삼파동의 형태가 많이 나와요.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가장 큰 파동은 삼파동의 시작이다. 자, 이런 식으로 갈 확률도 있어요. 제가 좀, 어, 세력들이 이 영상을 볼까봐 좀 걱정이 되거든요. 아, 이 차트 이놈 이거, 이거 좀 너무 정확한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누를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제 방송 뭐 봐봤자 뭐 얼마 안 보니까 뭐 일단은 뭐 그냥 참고하시고, 일단은 여기서 한번 눌리고, 지금 눌린 상태죠. 눌린 상태에서 이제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이렇게 가지도 않을 것 같아요. 네. 제 그림을 좀 잘못 그렸는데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눌림 이후에 한 번 더 재차 슈팅. 그러면은 셀바스 에이아이의 목표가는요, 어, 방금 제가 앞전에 이제 분석해드린 로, 류진 로봇 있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와 똑같이 갈 수 있어요. 똑같이. 자, 삼 파가 시작된다고 가정을 하면, 하면요, 적어도 육만 삼천 원까지는 찍을 수 있어요. 육만 삼천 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예, 차트의 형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삼 파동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제 빠르게 여기를 찍고 추가 상승 후 조정 후 이제 한 번 더 상승을 할지 마무리를 지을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형태. 그래서 음, 여기 이제 채널 라인으로 봤을 때도 이제 돌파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여기서 일 차적으로 걸릴 수는 있거든요. 여기서는 보시면은 아, 매물대는 없네요. 이제 매물대는 없는 구간이고, 여기서 이제 상승이 시작되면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세력들의 놀이터죠. 이제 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가게 되면은 굉장히 큰 파동을 이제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채널 라인을 강력하게 한번 뚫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슈팅이 나오는 이런 형태가 나오면서 이제 일, 이, 삼, 사, 오로 이제 하나의 임펄스 형태를 종결을 시키고 이제 또 지옥으로 가는 이런 형태, 이렇게 이제 진행을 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셀바스AI 강력 추천드리고요. 매수가는, 매수가는 내일 시초가에 들어가셔도 됩니다. 매수가는 내일 시초가 접근하셔도 되고, 어, 시초가 이하에서도 어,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이하에서도 접근 정도에서도 접근 가능하시니까 이제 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일단 내일 시초가나 시초가 이하에서 선생님이 원하시는 이제 비중 뭐 한 삼십 퍼센트 아니면 사십 퍼센트에서 절반만 한번 들어가시고요. 제가 단기적으로 좀 분석을 또 드리자면 얘네들이 일부러 또 페이크를 줄 수도 있어요. 페이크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차적으로 빠지는 라인도 조금 과감하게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음. 자, 이만 삼천 원 라인까지 한번 올 수 있고요. 심하게 뺀다고 하면은 이제 이만 이천 원 라인까지 올 수도 있으니까 이만 이천 원 라인에서 한번 저 더 매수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셀바스AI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담아가시면은 아마 좋은 성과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톡방에서도요, 이미 셀바스AI 매수가 지금 들어갔고요. 조금 좋은 타점을 잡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요거 접근하셔서, 어, 조금 좋은 경-, 결과 나올 수 있으니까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 여기 공일공 구팔오오 칠공일구로 이제 분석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런 종목도 계속 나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후불제로 주시면 되니까 어, 서비스, 어, 보너스 주시면은 제가 감사하게 받는 거고, 여러분들 또 이렇게 시드 불려나갈 수 있는 무료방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셀바스 에이아이였고요. 내일 시초가 접근하셔도 되고, 시초가 이하에서 이제 일단 오십 퍼센트 한번 매수하시고, 이제 혹시나 눌릴 경우 이만 이천 원 라인에서 한번 더 사시는 거를 제가 좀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차티분들 제발 이제 교육 영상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종목만 발굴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반드시 이런 교육 영상을 좀 많이 보셔야지 여러분들도 이해가 좀 빠르고, 제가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드려도 막상 왔을 때 대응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다 털립니다. 다 털리고, 왜냐하면 세-, 세력들이 이렇게 페이크도 많이 주기 때문에 못 버텨요. 그래서 반드시 어느 정도는 전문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중수 정도는 되실 수 있도록 교육 영상 좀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 이제 내일 구월 십일 날, 십일일 날 추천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 이제 설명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